자, 이번 시간은 절대 만들지 말았어야 할 개폭망 실사화 영화 대망의 이 탄 차례입니다. 일 편은 다들 보고 오셨겠죠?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폭망한 실사화 영화 오 위는 바로 우리에게 너무나 친근한 피구왕 통키입니다. 그 당시 통키 따라서 불꽃슛 한번 안 쏴본 어린이가 없을 정도로 전국 초딩들의 뜨거운 지지를 받았던 오프닝 곡이 매우 신나는 전설의 만화죠. 통키를 방영했던 에스비에스는 그 당시 개국 일 년밖에 되지 않은 신생 방송국이었는데요. 이 통키를 기점으로 시청률이 폭발! 개국공신의 역할을 훌륭히 해낸 만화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인기 덕분에 실사화는 당연한 수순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건방진 자식. 선수도 아닌 주제에 시합용 공을 가지고 다녀?
하지만 여러분이 예상하시듯 그 결과물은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공은 압수야. 공을 찾으려거든 방과 후 피구부로 와.
우선 초등학교 피구부 학생들의 상태가 어째 좀 이상한데요. 초딩치고는 얼굴이 아주 살짝 사각고 덩치도 아주 쬐끔 큰 것 같죠. 충격이 가실 새도 없이 입이 딱 벌어지는 화려한 액션씬에서 슬슬 이 영화가 보통의 영화가 아니라는 게 느껴지실 텐데요. 이 영화의 특별한 점은 또 있습니다. 바로 주인공인 통키 역할을 남자가 아니라 여자 배우가 연기했다는 사실. 여기다가 라이벌 타이거와의 마지막 승부에서 관객들을 충격으로 몰고 가는 엄청난 결말까지.
자, 그럼 이제 준비 운동부터 할까요?
수영 강사이자 통키 엄마 역을 맡은 유명진님의 뜬금없이 화려한 패션쇼가 이 영화를 봐야 할 유일한 이유인 피구왕 통키, 아니 정확하게는 불꽃슛 통키였습니다. 여러분이 만일 원작 파괴의 끝판왕 실사화 영화를 보고 싶다면 바로 이 영화 킹 오브 파이터를 추천해드립니다.
Water knows how to benefit
쿠사나기 쿄가 백인으로 나오는 것쯤은 이해할 수 있지만 어째서인지 어린 시절 회상 장면에선 황인으로 나오는데요. 그렇습니다. 쿄는 원래 황인이었다가 크면서 백인으로 바뀐 것입니다. 시라누이 마이와 테리는 씨아이에이 동료 요원으로 등장하고 원작에서 이 미터에 가까운 장신으로 나오는 루갈 역은 땅딸보 아저씨가 맡았습니다. 자, 여기서 퀴즈. 이 사람은 과연 누구 역을 맡은 것일까요? 놀라지 마세요. 바로 이 사람이 영화의 주인공 이오리입니다. 게다가 이오리와 마이는 연인 관계로 나오죠. 결투 장면에선 나름 게임의 맛을 살려보겠다고 쌈마이한 씨지를 떡칠해놨는데요. 때문인지 평론가들 사이에선 이 류 영화도 아닌 삼 류 영화라는 혹독한 평을 들어야만 했습니다.
이 익숙한 배경음악 한 번쯤은 들어본 적 있으시죠? 현재의 닌텐도를 있게 해준 그 게임, 바로 슈퍼마리오 브라더스입니다. 평화로운 버섯왕국의 쿠파 일당들이 침략해 피치 공주를 납치하자 배관공이자 쌍둥이 형제인 마리오와 루이지가 공주를 구하기 위해서 모험을 한다는 원작의 내용. 그런데 헐리우드는 이 전설적인 갓게임을 영화로 만들면서 원작과의 싱크로를 완전 개무시한 망작을 만들어냈습니다. 주인공 마리오의 외모만 보면 굉장히 good 캐스팅처럼 보이지만 쌍둥이 동생이어야 할 루이지의 외모가 너무나 대조될 뿐만 아니라 아들 같은 느낌마저 드는데요. 쿠파는 공룡이 인간으로 진화한 악당이란 설정으로 바뀌어서 이런 몰골을 하고 나오고요. 귀여운 버섯 몬스터인 굼바는 왜인지 공룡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원작의 밝은 분위기와는 달리 어둡고 음침한 범죄도시가 배경으로 등장해서 도저히 원작과 같은 점을 찾을래야 찾을 수 없는 형편없는 영화가 탄생하고 말았죠. 심지어 주인공을 맡았던 밥 호스킨스는 촬영 중에도 이것이 게임을 원작으로 하는 영화라는 것을 몰랐을 정도라고 하니까 얼마나 원작에 대한 이해도가 없이 만들어진 괴상한 실사화 영화였다는 것이 느껴지시죠? 슈퍼마리오 브라더스가 폭망한 실사화 영화 삼 위에 이름을 올립니다. 이천구 년 한 편의 괴상한 만화가 주간지에 연재됩니다. 정체 모를 흉측한 거인이 나타나서 인간들을 습격하고 잡아먹는다는 다소 충격적인 비주얼과 스토리의 이 만화는 연재 직후부터 폭발적인 인기를 얻기 시작합니다. 그 제목은 바로 진격의 거인. 그 엄청난 인기 덕에 애니화는 물론이고 게임, 라이트노벨, 심지어는 연극으로도까지 나올 뻔했다는 사실 때문에 실사화는 너무나 당연한 수순이었겠죠. 지디와이 스캔들로 우리에게도 유명한 미즈하라 키코와 한국 남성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여배우 이시하라 사토미가 캐스팅되면서 원작 팬들의 기대감이 한껏 높아졌습니다. 사실 이 영화의 초반부는 매우 훌륭합니다. 만화보다 더 만화같이 만들어낸 거인의 모습을 보면서 관객들은 역사상 가장 성공한 실사화 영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자그마한 희망을 가졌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딱 여기까지였습니다. 쫄쫄이 타이즈를 입은 거인들이 등장한 순간 영화의 몰입감은 순식간에 깨져버리고 맙니다. 이제부터 시작될 한편의 잔인한 코미디 영화를 암시하는 장면이었죠. 이러한 우스꽝스러운 거인들에 더해서 배우들의 형편없는 발연기와 미처 지우지도 못하고 영화에 등장해버린 와이어, 무리하게 이 편까지 만드느라 억지로 잡아늘린 분량 탓에 지지부진해진 전개까지. 이시하라 사토미 팬이라면 빠심으로 볼만은 하지만 원작의 팬에겐 추천하고 싶지 않은 폭망한 실사화 영화 이 위는 진격의 거인이었습니다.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두말할 필요 없는 너무나 유명한 대사, 바로 북두의권. 드래곤볼과 스트리트 파이터 실사판을 만들어서 이번 영상의 최대 지분율을 보유하고 계신 한국인한 괴객 왕룡 감독이 이 명작에 대해 다시 한번 실사화를 시도합니다. 저는 왕룡 감독님에 대한 리스펙의 의미로 이 영화의 인트로 장면에 대한 영상을 리액션 형식으로 따로 제작해 보았습니다. 이 영상으로 북두의권 실사판 소개를 대신하고자 합니다. 아, 이 썸네일부터 약간 기대돼. 야, 이거는 어떤 명작이 나올 것인지. 어, 켄시로 등장해 손대. 이거 만화가 나오는데? 왜 라이거야 이름이? <laughs> 이분이, 이분이 켄시로야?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싱크가 안 맞지 않아? 얼굴 싱크가? 아니 또 이 슬로우 모션 왜 이거 <laughs> 클로즈업 왜 하는데? <laughs> 아니 수염, 아니 수염을 왜 붙인 거야? 뭐 아니 원작에서 수염 붙인 게 나오나? 아니 이분은 아니 이소룡 같은데 그냥? 켄시로가 아니라? <laughs> 아니 이게 라오라는 이름이 있나? 이분은 누군지 모르겠네? 아까 <laughs> 근데 워낙 본지 오래돼가지고 <laughs> 근데 아 유리야. 이름이 유리아였나? 아 여자 주인공 이름 유리. 아니 이걸 왜 흑백 처리를. 유리아 표정이 너무 심각한데? <laughs> 똥마려운 표정. <laughs> 미치겠다. 이게 슬로우 장면을 왜 자꾸 넣는 거야? 아니 감독님의 작품 세계가 너무 난해한데? 약간 그 북두의권이 손이 빠르니까 그걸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막 넣는 넣은 게 아닌가. 아, 이 굉장히 비중 있게 폭주족이 소개되네. <laughs> 아, 히피족까지? <laughs> 아니 이분 이말년 같지 않아? 이말년? 이말년이 <laughs> 수염 붙이고 딱 이소룡 흉내내면 <laughs> 아니 이말년 씨 아버님이나 <laughs> 왕룡 감독님 리스펙. 하, 이 미치겠다 진짜. 뭐 이러냐?